여러분은 어떤 메신저 앱을 사용하시나요? 오늘은 카카오톡을 대신해 사용할 수 있는 앱 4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라인입니다. 라인은 우리나라보다 해외에서 더 많이 사용되는 앱이고 서버가 분산되어 있어 서버가 마비될 가능성이 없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디스코드입니다. 디스코드는 통화나 회의가 쉽고 단체 채널을 만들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앱은 왓츠앱으로 종단간 암호화라는 보안 서비스로 보안이 철저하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앱은 구글 챗입니다. 구글 챗은 구글 계정만으로 연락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접근성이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